기초 소양은 사다리가 하나의 재미의 방향을 설정을 해줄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들을 구조적으로 공간화 시켰다 라고 했으면은 종의 방향으로, 공간의 깊이의 방향으로도 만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다리는 우리 높낮이의 변화가 주된 목적이죠. 공간을 수평적으로만 볼 거냐 아니면 수직적인 공간도 볼 것이냐에 따라서 공간을 보는 시야, 사다리와의 관계성 조금 고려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것들은 top view로 이제 하이 앵글로 내려다보면서 높낮이의 변화에서 오는 다람쥐 공간의 재미들을 디자인했다라고 봐요. 다람쥐는 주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런 소재들을 통해 가지고 공간을 만드는 거가. 그래서 하나의 예로 보면은 이런 것들은 다람쥐가 액세서리예요. 주체적인 소재들의 어떤 유기적인 관계들을 상당히 많은 양을 고민을 하고 풀어가려고 노력을 했었던 걸로 봐요. 조금 아쉬운 거는 아, 요런 것들의 이음새나 이런 것들이 다람쥐의 사물과 어떤 관계가 좀 있는 공간으로 조금만 더 엮여졌으면 재밌었겠다 싶을 생각은 있어요. 어떤 게 더 에너지를 자기가 쏟아야 될지를 분명히 좀 알고 투자를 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대다수의 아이들은 종의 방향으로, 그 다음에 이 공간과 이 공간, 이걸 일 차, 이 차라고 보면 일 차, 이 차 정도의 레이어들로만 공간을 나누어 놓고 풀어가는 거. 그래서 그런 그림들 중에서 나아 보이는 거를 조금 보여주는 거고, 이런 것들은 이런 것과 비슷하게 높낮이의 변화들을 나름 여기까지 유도를 하면서 접근을 하는 거. 조금 아쉬운 거는 형태가 조금 어색한 부분들이 있고, 이런 첫 번째 그룹하고 두 번째 그룹이 좀 더 개연성 있는 연결의 아이디어가 있었으면은 좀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요. 그래서 이 문제 역시도 이 문제하고 비슷하게 주어진 소재로 뭔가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그걸 다분하게 투시 grid line에 맞춰서 만드는 게 목적으로 끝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림을 풀어가는 컨셉, 방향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다른 포인트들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주의하고 생각해서 쳐다봐야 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